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직선거 후보자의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누구나 공직선거에 출마하기 전에는 나는 정치인으로서 성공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게 될 것이다. 정치인으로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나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고민하게 된다. 이러한 생각과 고민을 떨쳐버리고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 그리고 행동을 통제하는 능력부터 배워야 한다. 무엇보다도 신체적인 욕구의 즐거움보다 고통과 슬픔을 참고 견디는 행동 철학을 배워야 할 것이다. 현실 정치 상황은 어느 하나 결정되어 확신을 주어 강력한 힘을 생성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없기 때문에 정치인 스스로가 정치 목적의 초점을 작은 것부터 맞춰나가며 확신에 찬 탁월한 생각과 판단, 그리고 정치적 행동을 할 수밖에 없다. 정치인의 생각은 일상생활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전환하여야 하며 정치인의 판단 능력은 분석적, 창조적, 실천적인 성공지능과 인간 친화적이고 통찰력을 가진 다중지능을 소유한 판단 능력이 있어야 한다. 정치인의 행동은 겸손과 신중하여 내면의 지혜와 지식이 외면으로 자연스럽게 나타낼 수 있는 기술적인 행동이 필요하다. 그렇다면 공직선거에서 후보자의 조건은 무엇인가? 정치적 역량을 배양하라. 정치인이 되기 전에 자신이 정치 적성 능력이 있는지 되돌아보아야 한다. 무엇보다도 자신이 정신적이고 신체적으로 건강하고 학력과 전문 지식이 있는지 분석하여야 하며 정치에 관심이 많고 정치가 적성에 맞는지 또한 인간관계에서 성실성과 친화력이 있는지 판단하여야 한다. 이것보다도 더 중시되는 것은 개인의 정치 역량을 배양하지 못한 상태라면 공직선거의 후보자로서 출마하는 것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다.
이는 정치에 대한 지능과 소질, 성격과 흥미 등이 있어야 하고 이러한 것들이 내 안에 잠재되어 존재하고 있는 적성을 외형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능력과 성실성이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정치 역량 배양은 정치인 개인 스스로가 탁월한 정치학습 배양 능력이 있어야 하며 이러한 것들은 정치적 생각과 창조적 배양을 할 수 있어야 한다. 정치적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과감히 결정할 수 있는 결정 역량 배양과 혁신 능력 배양을 할 수 있어야 한다. 이러한 정치 역량 배양은 개인의 정치학습과 경험, 정치적 가치관과 신념, 계속적인 행동, 성격과 태도 등을 통하여 이루어진다. 또한 자기 집중력 강화로 정보처리, 자기 통제력, 행동력, 선천적 재능과 후천적 특정 학습으로 정치 역량을 배양할 수 있다. 피라미드 형태의 그물망을 쳐라. 선거 조직이라는 것은 공직선거 시에 선거 참모나 선거운동을 조직하여 당의 선거에서 당선 목표를 지향하는 사람들의 결사체를 형성하여 동일한 생각과 판단 그리고 행동을 하는 것을 말한다. 공직선거에서 선거 조직은 정치 권력의 정당성을 부여하는 힘이 되기 때문에 조직의 결집과 운영 및 관리에 있어서는 행동을 통일시키고 선거에 몰입할 수 있도록 정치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한다. 무엇보다도 선거 조직의 그물망은 엉키지 않고 갈망하는 대열을 잡기 위해서는 선거조직 구성원들이 이탈 없이 선거 참모나 선거운동원들이 판단과 행동이 일치하여 선거권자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하여야 한다. 이러한 그물망 형태의 피라미드 선거조직은 선거 시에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시간과 노력, 그리고 합법적인 자금 소요가 필요하다. 돈은 실탄이다. 선거에서 돈이란 전쟁터의 실탄과 같이 위대한 위력을 발휘하는 존재의 가치로서 선거 조직을 움직이는 윤활유의 역할을 함으로써 후보자가 선거에 당선되도록 하는 원동력이 된다.
누구나 공직선거의 후보자는 선거자금을 합리적으로 어떻게 조달하여 사용할 것인가는 골몰하지 않을 수 없다. 평상시에 후보자 자신의 재력으로 정치비용을 비축하였던가 아니면 후보자로부터 조건 없는 선거자금으로 실탄을 장진하여 선거 전투장에서 용감하게 싸우느냐에 달려있다고 하겠다. 공직선거에는 결국 실탄 없는 총은 쓸데가 없는 막대기에 불과하므로 후보자는 자신 주위의 사람들에게 심리적이나 물질적인 부담을 주는 전쟁이라면 전쟁터에 출전하지 않는 판단과 결정을 하여야 현명하다. 무엇보다 후보자는 선거자금을 공식적이며 양성적인 루트를 통해서 자금 조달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것인데, 지하수 도관을 통하여 음성적인 검은 돈을 조달하여 사용한다면 불법의 덫에 걸려 자멸의 시한폭탄이 될 수가 있다. 이는 마치 풀섭을 지고 불 속으로 들어가는 꼴이 되어 정치 생명에 단절되고 말 것이다. 아무리 후보자가 더러운 냄새가 풍기는 돈을 세탁하여 사용한다 하더라도 양심까지 깨끗하게 빨아낼 수가 없어 더러운 냄새를 풍긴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자신을 분석 판단하라. 모든 정치적 성공과 환경을 가진 공직 후보자라 하더라도 국민을 위하여 뜨거운 가슴과 사랑이 있어야 하며 개인의 사생활에 있어서도 인간다운 품성과 정직한 양심으로 정의를 위하는 행동 철학이 있어야 한다. 또한 소외되고 외로운 사람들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고 지역 간이나 계층 간의 갈등을 해소시킬 수 있는 정치 능력을 배양하여야 한다. 현대인들은 흔히 정치인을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스펙과 재산, 배경 등 껍데기만 보고 판단하여 소중한 주권을 생각과 판단 없이 행사하는 경우가 많다. 이에 대한 책임은 역사와 국민이 잘못 판단하여 선택한 몫이지만 참 정치인이라면 국민의 선택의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정치 능력을 발휘하여야지 정치적 성공 가능성이 존재한다. 이러한 정치 능력을 배양할 수 있는 정치인으로서 성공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정성을 다하여 국민을 섬기는 마음과 행동으로 정치 목적에 도전하여 성공한 정치인이 될 수 있는지를 자기 자신을 분석 판단하여 공직선거에